찬송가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리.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예레미야 20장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마지막 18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홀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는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이른 말을 들음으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제단을 지으니 그 신에게 바스훌이
다음날 바스홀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홀이라고 아니하시고 마골 미사빕이라고 하시느니라.
그가 아들은 여호와께서 그가 이름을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보라, 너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내가 너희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너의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사람들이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우리를 시험하사 그 후에 돌아오신 자들이
여호와여,
나의 사랑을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더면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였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이제 18장부터 20장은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여덟 번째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예레미야가 듣고 그것을 왕들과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 백성들이 좀 더 하나님의 어떤 말씀, 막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할 때 심판을 원하시지만, 심판을 하기를 원하시지만 또 한편으로 하나님의 안타까움이 있어서 그들이 그 심판의 말씀을 듣고 구원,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좀 더 알아듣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토기장이의 비유와 이제 깨어진 옹기의 비유로 들어서 그 모든 민족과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있다. 그리고 주권자이신 이 하나님께서 범죄한 너희 유다, 남유다에 대해서 심판하고 또 너희들을 다른 나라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시키게 할 것이다 라는 경고를 좀 알아듣기 쉽게 얘기를 하는 말씀이 이 18장에서 20장까지 쭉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본문인 예레미야 20장은 이 18장과 19장에 있는 예레미야의 심판 경고들을 들은 그 유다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당시 유다 지도층과 백성들을 대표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1절에 나오는 성전의 총감독 바스홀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 바스홀이 예레미야를 어떻게 박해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죠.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집들, 즉 성전뜰에서 말씀을 전할 때 이 바스홀이 그것을 듣고 예레미야를 박해합니다. 그는 예레미야를 때리고 밤새도록 나무고랑에 채워서 두게 되죠.
여러분, 성전의 총감독이라는 것은 뭐냐면 성전의 내의 질서를 관장하고 성전에 해악을 끼친 사람들을 징벌하는 그런 직책의 수장을 말합니다. 이 성전의 총감독인 바스홀이 예레미야를 묶고 때린 것은 예레미야가 성전뜰에서 선포한 예언 사역이 민심을 혼란하게 하고 성전 질서를 어지럽힌다, 이렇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왕을 비롯하여 여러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우리가 전장에 봤던 것처럼 옹기를 깨트리면서 사람이 한번 이렇게 하나님에 의해서 깨트려지면 다시 붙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토기장이의 그릇처럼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을 하나님께서 박살낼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와라. 만약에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너희들의 시체가 너무도 많아서 도벳에 묻을 것이 없을 정도로 넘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새들이 나와서 너희 시체를 뜯을 것이고 들짐승이 나와서 너희들의 살을 먹을 것이다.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즉 유다의 파멸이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다. 이 얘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그대로 예레미야가 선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성전뜰에서 성전이 이제 이방 바벨론에 의해서 정복될 것이고 무너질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 회개해라. 이게 예레미야의 선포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들은 총감독인 바스홀이 보기에 그렇게 선포하는 예레미야는 성전에 해악을 끼치는 인물로 보기에 충분했고 결국 그를 잡아 폭행하고 목에 나무고관을 채워 감금하게 됩니다. 6절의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를 박해한 이 바스홀이 거짓 예언을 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마 무엇을 얘기했는지는 잘 나오진 않았겠지만 분명한 것은 아마 예레미야와 상반되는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여러분, 바스홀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평강과 평화 이런 뜻이에요. 민족에 멸망당할 것이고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그런 예레미야 예언은 틀렸고 거짓이다, 이렇게 아마 바스홀은 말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부정적인 말을 전하는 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짓 선지자야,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바스홀이 예레미야를 박해한 이 사건은 그 당시 유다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졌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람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말을 출처에 상관없이 그게 하나님에게로 나오지 않은 것이라도 그냥 뭐 귀에 듣기 좋은 말씀이라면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겼고, 또 듣고 싶지 않은 말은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어 하고 외면하면서 거짓 사람들의 근거 없는 긍정과 하나님이 없는 소망에 자꾸만 귀를 기울이는 거죠.
사실 남유다보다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거든요. 그러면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본 남유다는 그것을 보면서 저들이 왜 망했을까? 한 번쯤은 생각하고 그 망한 이유를 찾아서 남유다는 그것을 거울 삼아서 돌이켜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시대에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럴 회개할 능력도 없었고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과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 좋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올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들은 지속적으로 우상에 빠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아갑니다. 예레미야 6장 13절에 보면 그 당시에 남유다의 백성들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이런 표현이 있어요. 다 우상숭배. 백성들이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 살면 선지자나 제사장은 그들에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야 하는데 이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괜찮아. 평강하다. 우리는 잘 될 거야. 계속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여러분, 그 안에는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없었고 우상숭배만 있고 죄악만 가득 차요. 요즘 매스컴에서 계속해서 떠들어대는 것들이 있죠. 그런 소식들을 자꾸만 들으면서 회개가 저절로 나옵니다. 목사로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던 것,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던 것, 그런 게 저절로 회개가 돼요. 야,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제가 사실은 설교단에서 이렇게 정치 얘기 잘 안 하려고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 다 생각하시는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보면서 요즘에 그러면서 기도하지 못한, 열심히 기도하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면서 요즘에 살아갑니다. 선지자들이 거짓 평화를 선포하고 백성들은 그러한 헛된 희망을 쫓아가는 그때 예레미야는 홀로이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선언하죠. 그러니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전하는 메시지와 다른 선지자들이 전하는 메시지 사이에 무엇을 더 좋아했을까? 당연히 예레미야 메시지는 싫어했을 거예요. 왜? 듣기 좋은 말 안 하거든.
다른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좋아했고 결국은 예레미야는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돼요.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의 눈에서 눈물이 그칠 수가 없었고 그의 입에서는 탄식이 새어나왔습니다. 두 번째 단락인 7절 이후에는 그런 예레미야의 고뇌에 찬 그런 탄식이 쭉 기록되어 있어요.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대한 일종의 불평을 쏟아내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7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권유하셨으므로 이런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권유라는 단어를 더 정확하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꾀다 이런 뜻이에요. 꼬이다. 본디 무엇을 할 마음이 없어. 그런데 그 사람을 억지로 부추겨서 무엇을 하게 하는 것, 그것을 꾀다. 블레셋 여인이 삼손을 꾀어 수수께끼 답을 알아냈을 때 쓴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요. 여기서 7절을 여러분 새 번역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님, 주님께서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주님께 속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보다 더 강하셔서 나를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들이 날마다 나를 조롱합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좀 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주님, 주님께서 시키는 대로 내가 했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고생하고 손가락질 받으며 제가 살아야 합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예레미야는 나는 정말 일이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나를 억지로 깨어내어서 억지로 이 고난의 길을 나를 밀어넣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사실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 두려워서 사양했어요. 예레미야 1장 6절에 보면 슬프도 있어요. 하나님 부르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슬픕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나 사용하지 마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아십니까? 예레미야 1장 8절에 보면 너는 그들로 인하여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하여 너를 내가 구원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하시든지 정말 가감없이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백성들의 반발과 박해는 점점 심해지고 온갖 조롱과 멸시를 당해야 했어요. 이럴 때 가장 손쉬운 해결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포기하는 거예요. 안 하면 돼. 말씀 따라 살지 않고 침묵하며 그냥 살아가는 거죠. 예레미야는 그런 결심을 했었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속에 담아둘 수 없을 정도로 견딜 수 없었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왜 예레미야가 견딜 수 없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심판을 해서라고라도 구원하고 싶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 예레미야가 아는 거죠. 그러니 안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마음도 이와 같았어요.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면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도 고통을 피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이를 히브리서는 5장 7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으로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었다. 오늘 보면 8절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의 백성을 사랑하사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수치로 여기지 않으셨어요. 생일을 원망할 정도로 고생과 슬픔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그 예레미야가 멈출 수가 없었어요. 왜? 백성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게 예레미야 마음속에 불붙듯 일어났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박해를 받은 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재철 목사님 설교집을 이렇게 읽다가 거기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크리스찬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다가 수모를 겪고 모함당하는 것은 크리스찬의 수치가 아닙니다. 크리스찬에게서 가장 큰 수치는 구원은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크리스찬의 가장 수치입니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만나는 일로 수치로 여기지 않습니다. 때로 말씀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수입이 줄을 수 있어요. 수입이 줄을 수 있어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저 일만 하면 내가 수입이 더 늘어날 텐데 크리스찬의 양심을 지키려고 안 하면 수입이 줄을 수 있어요. 누릴 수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할 때도 있어요. 말씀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고난을 감수해야 하더라도, 그래서 세상의 비웃음과 조롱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소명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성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이 나라가 지금 어지럽고 힘들고 정말 어디로 갈지 혼란한 상태에 있을지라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내 자리에서 내가 지킬 수 있는 책임을 다하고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 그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는 살지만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힘들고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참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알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알아서 이제 말씀 따라 살다가 만나는 조롱과 모욕을 수치로 여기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소명을 무시하는 것을 견디지 못한 아버지 수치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서 제 아무리 세상의 가치관을 강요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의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뜻이 아니라면 쳐다보지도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아버지 하나님 발걸음으로 옮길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